예, 한문문법 공부하겠습니다. 삼백칠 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칠 페이지 예, 십칠 번 찾으셨습니까? 십칠 번 동그라미 일 번 자중지란부터 해서 쭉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음. 자중지란, 자중지란. 요거는 이제 자기, 요건 안, 의, 뭐, 요거는 뭐, 난리, 뭐, 그냥 또 난해도 자기 안의 난리. 이걸 뭐라고 자기 안에 우리는 내분이라고 그러죠. 내분. 내분이 일어난다 이걸 쓰죠. 네. 어, 그 다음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이 번은 보면은 자성자박. 그래서 자, 그 다음 성, 성, 자, 그 다음 박이죠. 성자. 우리 자성자박 한다면 많이, 이것도 많이 쓰죠. 그죠? 요거는 이제 자기, 뭐, 끈, 노끈, 뭐, 줄, 간체는, 요건 이가 생략됐어요. 이게. 어려워하는 전치사가 생략됐어요. 자기 노끈으로, 어때는 자기. 요거는 이제, 예, 묶을 박자죠.
여기 이제 자기를 묶는다. 여기 이제 목적어인데, 묶다는 게 설명하고, 목적어, 목적어가 도치가 됐죠. 그죠? 목적어가 도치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자라는 글자는 이제 뜻이 보면 자기, 자신 이런 뜻이 있고요. 이 자기 자신의 뜻으로 뭘로 쓰였는가 하면 문장속 목적어로 쓰였을 적에, 목적어로 쓸 적에는 일반적으로 동사, 타동사, 목적어 취하는 타동사죠. 타동사 앞에, 앞에 위치한다. 주로 타동사 앞에 위치한다. 자기 자신의 뜻으로 목적어로 쓰일 때는 일반 타동사 앞에, 그래, 앞에 위치한다. 그래서 묵자는 앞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 자기 끈으로, 자기 줄로 자기를 묶는다. 어, 누나는 자신의 한 말이나 행동 때문에 괴로움을 당한다. 어, 또는 예, 제 마음으로 번뇌를 일으켜서, 지 마음으로 번뇌를 일으켜, 자기 마음으로 번뇌를 일으켜서 괴로움을 만든다. 번뇌를 일으켜서 번, 번, 번뇌를 일으킨다. 네, 번뇌를 일으킨다. 번뇌. 자기 마음으로 번뇌를 일으켜서 괴로움 만드는 것도 자승자박. 또 자신의 한 말이나 행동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는 것 자승자박. 그 다음에 자, 이때는 이제 포하고 때 포. 자, 폭하고 아니고 포. 자, 그 다음에 기. 이거는 해치다. 이때 포는 해치다. 기는 버리다. 돌보지 아니하다.
음, 이것도 자신을 목적어 도치된 거죠. 자가 자기 자신 타동사에 자신을 해치고 또는 그냥 부사로 스스로 이렇게 돼요. 스스로 해치고. 이 자를 마찬가지고 이것도 자신을 목적어 도치됐죠. 버리다 돌보지 아니하다는 타동사에 목적어 도치가 됐죠. 비. 또 뭐 또 스스로 부사로 해도 돼요. 스스로. 자신을 한 목적어 도치했을 때 삼형식이고요. 그죠? 그냥 부사로 했을 때 그냥 일형식이고요. 자포자기한다. 그 다음에 자하자찬 화 자하자찬. 이건 자기가 자신의 그리다. 주어 설명이 자신이 그리고 예. 또 자신이 또 자신이 그죠? 자신이 칭찬하다. 칭찬하다. 어, 이 현대 중국에서는 요 찬자를 할 적에 요 찬자를 많이 써요. 이렇게 이렇게 간자를 쓰면서 이것도 일형식 일형식 문장이죠. 지가 그리고 지가 칭찬하는 거. 지가 그림을 그리고 칭찬하는 거. 자자찬. 그 다음에 자수성가. 자수성가. 이거는 자기, 자신, 손이죠. 자신의 손으로 이거 생략되죠. 성은 뭐 이루다 또는 어, 일으키다.
이때는 가는 집안. 자기 손으로 하는 거 이거는 계급을 그죠? 이루다 이렇게 집안을 이루다 집안을 일으키다. 삼행시 문자. 자기 손으로 집안을 이렇게 자주성가. 그 다음에 천편일률. 천편. 어, 요거는 우리가 한 편, 두 편, 이런 뭐, 글 한 편, 글 두 편 이러죠. 그러니까 천편의 글. 천편의, 천편의 글, 이렇게. 또는 뭐 시문, 시화문이죠. 그때 이런 한결같다, 한결같은, 아, 이런 한결같은 뭐 규, 이런 거는 규칙, 이래도 되고요. 뭐, 어, 우리가 이렇게 업률이라는 거죠. 업률. 천편의 시문, 뭐 시문이나 글, 뭐 이런 걸 하는데 또 붙여가 해석하면 되겠죠. 천편의 시문이 이게 주어. 한결같은, 일이 일률꿈이 한결같은 규칙이다. 한결같은 업률이다. 업률이다. 뭐 이렇게 여기 설명으로 써있지. 이다라는 뜻으로 설명으로 써있지. 이게. 그 어떤, 어, 서로 엇비슷하다 이게. 뭐 특징적인 것이 특성이 개별적으로 특성적인 것 없이 모두가 엇비슷하시죠. 우리가 천편일률이다. 혹은 천편일률적이다 이런 말 쓰죠. 예. 그 다음에 십팔 번에 동그라미 이 번 보면은 천여, 천여, 그 다음에 일실. 이건 생각하다죠. 뒤에는. 이때는 이제 천번하고 이렇게 번이란 양사를 넣어주고 해석해야 돼요. 천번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런 이때는 한 번, 이것도 번하고 넣어주면 돼요. 이때 실은 실수, 천 번 생각하는 데 있어 뭐, 뭐, 뭐에 있어. 천 번 생각하는 데 있을 때 한 번의 실수. 에, 슬기로운 사람이라도 여러 가지 생각 가운데는 잘못되는 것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뜻이고, 천여일우 말을 쓰죠. 천재일우, 천, 아, 그건 천여일실, 천여일실이었고요. 다음 천재일우. 어, 요때 재는 천년, 천년을 연하고 같은 소리래. 그래서 그거는 천년에 하고 객으로 쓰는 객으로, 객으로. 이때 이런 한 번, 한 번 또 만난다. 천 번에 한 번 만나다. 이 천재일우죠. 좀처럼 만나기 어려운 좋은 기회. 기회란 말은 한자로, 한자로 기, 회, 기회. 그 다음에 천차만별. 천차 만별. 이때는 차는 차이. 이때는 천 가지의 차이. 가지란 말을 붙이면 돼요. 천 가지의 차이와 요건 또 만 가지의, 이때는 별은 구별. 천 가지 구별과 만 가지의 구별. 여, 여, and가 생략되어 있죠. 아, 그래서 우리가 천차만별 이러면 여러 가지 사물이 모두 차이가 있고 구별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천태만상. 천태, 태 간체로 썼어요. 그 다음에 만상.
요 태는 어, 모습, 뜻도 마찬가지 천 가지, 가지란 말을 넣어가지고 천가지 모습과 이것도 만들어서 만 가지, 이렇게 가지란 말을 넣어가지고 그 형상, 만 가지 형상. 음. 세상 사물이 한결같지 아니하고 각각 모습, 모습 모양이 다르다. 이거 천태만상. 그 다음에 십구 번 보겠습니다. 용호상박, 용, 간체로 쓸게요. 용, 호, 상, 박, 용, 용이죠. 원래는 두음법칙가 용, 호, 상, 박. 용과 and 여, 용과 호랑이가 서로, 이때 박은 치다라는 것도 되지만 싸우다. 용과 호랑이 주어고 서로는 부사어고 싸우다는 설명. 일형식 문장이고요. 이것도 보면 용과 호랑이가 서로 싸운다. 이거는 서로 두 강자가, 힘센 강자, 두 강자가 서로 싸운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우리 용비어천가 할 적에 나오는 용비, 용, 비, 다음에 어, 천, 용, 비, 어, 천. 용이 날다, 주어 설명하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요것은 말 같은 걸 몰다, 차를 몰다, 말을 몰다. 이것은 하늘로, 하늘로 몰다. 이걸 갖다가 몰다, 이렇게 이 술이나 말 같은 걸, 이런 걸 모는 걸 어거하다, 이렇게 어거하다 말을 써요. 어 할 적에는 이어자를 써요. 몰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 그, 하늘로 몰다. 용이 날고 하늘로 몰다. 그리고 우리 용비어천가면 노래가 좀 붙은 거잖아요. 그죠?
물론 어, 하늘로 날려도 또 이게 또 이 어가 보면은 이게 다스리다 통치하다는 뜻이 있어요. 좀 하늘을 통치한다는 좀 이상한 것 같고, 그죠? 예, 하늘로 몰다. 임금이 탄 말을, 말이 끄는 그들 하늘로 몰다. 용비어천. 그 다음에 용두사미. 용, 두, 사미. 용머리, 두 머리와 뱀꼬리. 용두사미. 처음은 왕성하나 끝, 끝이 부진한 그런 현상. 출발은 야단스럽고 끝은 흐지부지한 것. 용두사미. 네, 그 다음에 용미, 봉탕. 용, 미, 그 다음에 봉황봉죠. 간체는 이게 또 우자가 들어. 용미봉탕. 탕. 그 용의 맛과 봉황으로 끓인 탕. 에, 용과 봉황으로 만든 음식. 그러니까 맛이 아주 좋은 음식을 용미봉탕. 그 다음에 그, 에, 십구 번에 동그라미 모음은 용사비등. 용, 사, 비, 등. 용사비등. 그럼 용과 뱀이 날다, 날고 오르다, 위로 오르다. 용과 뱀이 날고 오르다. 이게 주어고, 그 다음에 날고 오르다, 이게 다 설명이죠. 이거 보면 하면은, 에, 어떤 그 용이 살아있는 것, 용과 뱀이 살아있는 것처럼 어떤 활력이 있는, 활기가 있는 필력, 필력. 또는 이걸 필세라 그러기도 해요. 필세. 필세. 어, 어떤 획에 한, 한자, 특히 한자 같은 거, 뭐 이런 거 썼을 적에 그 글자에 드러나는, 획에 드러나는 힘이 있잖아요. 그걸 필력이라고 그래요. 필력. 그래서 어떤, 어, 우리가 저 필체, 필체에 있어서 필력이 좋다 이런 말 쓰죠. 그래서 용사비등, 그랬을 적에 그런 용사비등 이런 말씀 해가지고 어, 사중지란부터 우리 이제 용사비등까지 이렇게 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